아, 이거보다는? 자, 야, 인테리어 완전 예쁘지? 터치 느낌도 너무 좋지 않아?
괜찮은데?
어? 저 색도 이쁘다.
Experience more. X M three.
내 엑스엠쓰리의 진심인 편. 그녀를 만나기 십 분 전. 미리 장소부터 인카페이먼트로 차에서 메뉴, 결제까지. 모든 준비는 끝났다.
그린 티 라떼 주문하셨죠?
음. Next generation 에스유브이 엑스엠쓰리.
앞으로의 에스엠식스는 이렇게 기억될 것이다.
Run.
새로운 심장, 새로운 에스엠식스.
Feel the drive. The new S M six.
낯선 매력에 끌리다. 보는 순간 사로잡는
My Style Identity. New Q M six.
이천십육 년부터 조용하고 편안한 중형 에스유브이라는 세기를 달려온 큐엠식스. 어느새 이십만 고객을 향해 조용하고 편안한 중형 에스유브이의 대명사 큐엠식스.